갓tier의 luck pool인데 이제 luck pool을 100% 확률로 바꿨습니다. 이게 몇이었지 원래? 원래 luck 수치가 100일 때 80%였나요? 그 정도였는데 이제 luck 12일 때 100% 확률로 나가게끔 쌍관통인 대신에 이제 샤스가 낮을수록 효율이 좋고 대신에 내 데미지 3분의 1 정도밖에 이제 데미지가 안 돼요.
이제 달아둔 거 다 사라졌노.
뭐야 이거?
다시 뭐 가져와서 달아둬야 하나요? 꼼수가 보인다.
아, 괜찮습니다. 편하게. 헐. 내 데미지 3.2배 이빨 나가는 건데 이거 되나 혹시? 데미지 아까 1이었죠? 짱돌이 아마 바로 바뀐 것 같아요. 한 번에 돌리려고 했는데 짱돌 까비. 1.05댐. 헉, 우와! 1.05댐에서 3.2배 돼서 3배로 나가. 미쳤다. 오, 혹시 더블 되나요? 아, 잠깐만, 피해. 그렇지. 아, 더블도 돼. 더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샤스를 줄여야 돼요. 이게 아무래도 닿는 시간이 길수록 데미지 효율이 높기 때문에. 와, 미쳤다 이거. 이게 되네. 이게 아마 면도날이었으면 안 됐을 거야. 이게 3.2배 이빨이 혈사이도 되거든요. 혈사이도 되는 거라. 와, 진짜 세졌어. 코딩으로 다 살릴 수 있죠? 전지전능한 그 편집의 권한을 얻는 거기 때문에 호환시키는 거는 좀 힘들어도 뭐 예를 들면 뭐 이터널 모드에 쓰레기 아이템을 안 나오게 하거나 그럴 수는 있죠. <gasps> 이거 유도 뭐 어떻게 나가는 거야? 아, 10만 미션 이거 예전에 받아놓은 거 하는 거예요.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도 방 두 칸을 더 돌아야 돼. 와, 내 너무 사기인데? 우쩐디야. 이터널 하트를 먹으면은 체력을 준다는 건가? 모르겠다. 우결할 생각 없냐고요? 누구랑 우결해요? 이속 일단 먹고. 아, 데미지 나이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데미지가 세질수록 이게 후광이 커지거든요? 아, 이터널 먹으면 바로 피맥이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좋구만. 연두요? 아, 어제 어몽어스 재밌게 봤나요, 다들? 어우야, 데미지 센 거 봐. 지금 보시면은 이 레이저 있죠, 레이저. 이게 이제 5.19에 3.2배에서 16댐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 혈사. 이거 좀 놔두고. 어몽어스 너무 재밌었어. 아, view 많이 나왔어? 그 판 약간 제가 그래도 캐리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그죠? 아, 맞아요. 하루에 영상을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돼가지고 일단 커뮤니티 공지 쓰는 걸 하면 안 돼. 트래픽 때문에. 아, 이거 실화인가? 오, 나이스. 샤스 감소, 연사업. 미쳤다. 완소템. 완전 나이스하지. 블러디 프렌드. 버리자. 아, 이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보여드리면, 먹으면 이제 빨간 나비가 나와가지고 얘들을 때려줄 거예요, 저렇게. 근데 되게 의미 없죠? 0.1뎀이니까. 아이작 할 때 운이 좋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만은 않아요, 또. 좋을 땐 또 좋은데. 어몽어스 어제 잠깐, 내가 진짜 어제 방송 아무것도 안 됐던 것 같아. 아이작도 안 되고 폴가이즈도 망하고 어몽어스도 망할 뻔했는데 어떻게 살았네. 뭐 아무튼 좀 암울한 날이었어. 한 번 돌려도 되나? 오늘 합방도, 오늘 합방은 나쁘지 않았다. 아마 재밌게 편집돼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럭업의 사거리. 샤스 낮춰야 되는데.
뭐야. 일단 김피 피격시 확률적으로 랜덤 하트 drop에 몬스터를 죽였을 때 빨간 하트 나올 확률이 올라가고, 구피꼬리는 이제 맵 보상으로, 클리어 보상으로 황금상자 나올 확률 증가. Perks. 이거 먹자 그냥. 어그로가 약하다고? 어그로? 잠시만요. 이따가 또 롤 하게 되면은 같이 한번 해보고 그래야겠다. 썸네일이 너무 옛날식이라고? 그래? 우와, 유도다. 가티어는 일단 유도가 안 되기 때문에 유도 있으면 어떻게 되지? 아, 이거는 뭐 그게 없구나. 그래도 뭐 없는 거보단 낫긴 한데 조금 아쉽다. 제목이랑 썸네일이 아쉽다고? 아, 그래? 어떻게 해야 되지? 최대한 근데 하고는 있는데 그림 썸네일? 아니야, 나 그림 썸네일 하면은 유지가 안 돼요. <laughs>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저 그림 썸네일 하면 안 돼. <clears throat> 아이작으로 어그로 어떻게 끄냐고? 예전에 이제 이거 샤스라서 먹으면 안 돼요. 그냥 연사만 올려주는 거. 옛날에 이제 구글 코리아 그거 뭐야 피드백 한번 받았었는데 매니저님한테, 구글 매니저님, 파트너 매니저, 파트너십 매니저님, 아무튼 좀 아이작이라는 게임에서도 아이작을 모르는 사람이 볼 때 이해를 할 수 있게끔 하라고 하셨었어요. 예를 들면 뭐가 있지? 뭐 델리 한방컷 이런 거보다는 아이작 끝판왕 한방컷 이런 식으로. 델리 하면 이제 모를 수 있잖아요. 아이작에 대해서 지식이 없는 분들은. 근데 아이작 끝판왕이라고 하면은 아, 아이작에 뭐 끝판왕이 있는갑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좀 최대한 하고는 있어요. 지금 제가. 그렇지 않아 보여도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어그로 끄는 게 쉽지가 않아 아무래도.
아이템 자막으로 설명 넣으라고요? 허허. 그게 또 쉽지가 않아. 맞아, 어그로도 능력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어지럽지 나? 배멀미 하나 아직도? 10분대로요? 10분대로? <clears throat> 아, 근데 요즘 그거 됐더라? 패치라고 하나? 패치 됐더라? 이제 8분 영상도 광고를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10분을 안 맞춰도 돼. 이제는 8분만 돼도 되더라고. 아, 뭐야, 꽁방. 오, 진짜 좋아졌어요. 근데 딱히 제가 아이작을 원래 편집을 했었거든요? 근데 편집을 하니까 뭔가 이어지는 맛이 없다고 그냥 풀 버전이 좋다고 하더라고. 사람들 의견은 그렇게 됐는데. 아, 근데 이거 장신구 때문에 샤스 오르네. 조금 별로다. 아무튼 지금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제가 빨리 선생님한테 코딩을 배워가지고 그걸 이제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한테 아이디어를 받아요. 이런 아이템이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그 아이템에 대한 이제 뭐 능력이나 그런 걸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조금 바꿔가지고 어느 정도 밸런싱 조절을 해서 도트 찍어주시는 분한테 의뢰를 맡겨. 도트를 맡기고, 근데 또 그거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아이템 그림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또 인게임에서 그 아이템으로 인한 모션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포가튼으로 설명하면 제일 좋겠다. 포가튼이 이제 무기를 휘두르잖아요, 뼈를. 그런 모션이 필요해. 그것도 도트를 찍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나이스 연사. 아니면 뭐 기존에 있는 거 이용해도 되긴 하는데. 헉, 석탄이다. 거리비례 데미지요. 오, 자세히 보시면은 이 후광이 점점 커지거든요. 나이스. 폴라자. 돈이 너무 깨지지 않냐고? 그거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데미지 up에 이비라트 2개.
도트를 직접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것까지는 제가 못해요. 내가 도트까지 찍고 있을 시간은 없고 그냥 좀 잘 찍는 분한테 어떻게 부탁을 해야죠. 프레임이 맞아. 획득 모션은 그냥 다른 거에 겹쳐 쓰면 되고, 중요한 거는 뭐 그 아이템이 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칼 같은 거면 이제 뭐 칼 잔상 이런 것도 다 해야 돼가지고 쉽지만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런 갓헤드 같은 거 좀 아쉬운 아이템 보완하는 정도? 갓헤드가 원래 100%가 아니었는데 이런 식으로 100%로 만든다든지 뭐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아담의 뼈 같은 거 칼 개수 뭐 이렇게 조정한다든지 그런 거? 아, 완전 나이스한데? 둘 다 데미지 up인데 하나는 연사가 떨어지고 하나는 샤스가 올라. 결국 둘 다 어쨌든 마이너스거든요? 이거만 먹자. 뭐야, 연사 안 떨어지네? 일반작 하면 어색하지 않냐고요? 글쎄요, 일반작을 안 한 지 꽤 오래돼가지고. 그리고 장신구 버리고 카드 쓰고 데드아이. 눈물을 맞출 때마다 내 데미지 2배까지 성장. 일반작을 하는 날이 올려나? 모르겠다. 근데 나 눈물이 없어. 생각해보니까 약간 소름 돋는 일인데? 일반 눈물이 없네. 데드아이 한계치를 무한으로요? 가능할걸요? 여러분의 상상 속에 있는 거 웬만한 건 다 될 거예요.
아, 네, 그런 거 있어. 제 영상을 보고 아이작 쉬워 보이는데? 하고 사셨다가 좀 아니네? 라고 느끼신 분들이 꽤 있긴 있어요. 종종 방송 찾아와서 아이작이 어렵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스 패턴도 바꿀 수 있죠. 지금 이제 체력 4칸에서 burrow인데 뭐 8칸, 6칸, 4칸, 2칸 burrow 이런 것도 추가할 수 있어요. 어쨌든 이것도 정해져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Burrow를 없앤다고? 완전 괜찮네. 그러네. burrow를 없앨 수도 있겠다. 근데 없애면 너무 쉬워지지 않을라나?
맞아, 그래서 아이작 사두고 방치하자논 개어려움.
<laughs> 근데 아이작은 좀 그런 게 있어. 보는 게 더 재밌는 게임이야. 아이작, 데바데 요런 것들. 보는 게 재밌는 게임이 있고 하는 게 재밌는 게임이 있지. 하는 게 재밌는 건 이제 뭐 있지? 던파, 바람의 나라. 위로 올라가면은 그냥 옛날 루트예요. 아이작 잡는 거. 어우, 딜 뭐야? 샤스가 지금 최저는 아닌데 그래도 기본보다는 낮아가지고 데미지 효율이 좀 괜찮거든요.
데바데는 이제 친구 5명 없으면 못해요. 고인물 땜에 우오.
아, 데바데는 그쵸. 근데 데바데 이번에 신규 살인마 나오는 거 좀 봤거든요? 근데 퍽이 진짜 괜찮더라. 여기까지 럭풀의 가티어, 중간에 이제 투스러브, 통러브인가? 이빨 티어가 나와가지고 조금 편하게 클리어했네요.